네, 안녕하십니까. 정본부장입니다. 예, 오늘 토요일 저녁입니다. 시간은 이제 일곱 시 십 분 전이네요. 네, 제가 여섯 시에 퇴근해가지고, 네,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뉴스룸에. 예, 어저께는 그 이현우 감독이 이제 그저께 생일이었는데, 예, 제가 목요일날 이제, 어, 이현우 감독하고, 예, 생일빵을 한번 했습니다. 예, 새벽 한 네 시까지, 예, 먹었던 것 같아요. 상당히 그 젊은 친구들하고 술을 마시니까 아, 힘듭니다. 음, 근데 그 다음날 이현우 감독도, 저도 물론 다음날 출근을 했지만 이현우 감독도 아침 일, 일찍, 예, 또 손님들이 있더라고요. 예, 오늘 이번 주는 상당히 고생한 하루입니다. 내일 또 이제 우리 청년 멘토, 아, 강연이 또 있죠. 그래서 오후 세 시에, 예, 잘, 아, 진행이 될 겁니다. 뭐 제 나이쯤 되면은 이게 뭐 토요일이 별로 중요한 건 아니에요. 나이 오십이 됐는데 뭐 이제 살 날도 얼마 안 남았는데 뭐 쉬고 이런 거에도 그렇게 집착할 필요는 없죠. 예, 뭐 워라밸 이런 것도 뭐 이십 대, 삼십 대들 얘기입니다. 뭐 오십 대, 육십 대는 워라밸 같은 것도 없어요. 왜 그러냐면 뭐 일 자체하고 노는 걸 구분을 못할 나이가 된 거죠. 어, 칠십 정도, 칠, 팔십 정도 되면은 일인지 뭔지 살아, 살아있는 삶과 일도 구, 이제 구분이 잘 안 되는 거죠. 에, 그래서 너무 여러분들이 젊은 날, 젊은 분들이 와, 내가 뭐 이렇게, 아, 나이 많은 분들 어떻게 따라가나 이렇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예, 왜냐하면 그분들은, 그분들도 젊었을 때는 다 놀고 싶었고, 어, 그렇게 열심히 일 안 했습니다. 이제, 이제 제가 나, 제가 나이가 드니까 이제 까먹어서, 아, 자기들도 열심히 했다 그러지만 저도 뭐 열한 시, 열두 시 막까지 일을 했는데, 지금, 그때도 그런 시대였어요. 예, 지금은 또 이런 시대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 너무 옛날 얘기 많이 하는 분들 얘기는 너무 귀담아 안 들으셔도 됩니다. 그 시대는 꼭 육이오 때처럼 살면 되죠. 뭐 이 차 세계대전 때처럼 살 수도 없는 것이고 다 그 시대가 있는 겁니다. 자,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예, 한국 정치에 대한 얘기를 좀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왜냐하면 요즘에 그 정치, 어, 참 재밌잖아요. 뭐 이재명 씨도, 이제 이재명 당대표도 지금 이제, 어, 구속 위기에 있고, 뭐 구속인지 뭔지 뭐 아무튼 이제 수사를 받게 되겠죠. 자기 측근들이 지금 다 이제 뭐 김, 뭐 김용인에 뭐 유동규네 이런 분들 이제 막 들어가고 그런 거 보니까 이제 참, 아, 대한민국 정치 이게 되게 뭐 후진적인 거냐, 뭐 또는 뭐 예전에 막 박근혜 대통령이 뭐, 어? 촛불로 이제 뭐 구속되고 엠비도 구속되고 뭐 이런 것들 보면서, 어, 어떤 분들은 뭐 대한민국 정치가 뭐 되게 삼류고, 뭐 옛날에 이건희 대통령, 저기, 저기 씨이오가 이건희 회장이 대한민국 정치는 뭐, 어? 기업은 뭐 이류고 일류인데 뭐, 어? 뭐는 이류고 하는데 뭐 정치가 사류, 사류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어떤 많은 분들이 <clears throat> 이 대한민국 정치라는 게 이게 그렇게 후진적이냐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아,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예, 이유는 뭐냐면, 아, 우리가 지금 경제적으로 번영하고 있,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상당히 지금 뭐 정치적으로든 뭐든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우리가 좀 풍요롭게 살고 있다면은 그건 뭔가가 정치가 잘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음, 왜? 어, 정치를 못하면 가난해집니다. 예, 정, 정부가 정치를 못하거나 정치가들이 정치를 못하면 일단 가장 먼저 변화가 오는 게 개인의 어떤 국민들의 살림살이가 상당히 힘들어지는 거예요. 대한민국 국민들은 지금 아, 유럽 기준이든 미국 기준이든 전 세계 어느 나라 기준으로 봐도 어, 선진국입니다. 음, 웬만한 사람들이 다 외제차 끌고 다녀요. 예, 참, 그러니까 뭐 다 그렇진 않겠지만 뭐 옛날에는 동네에 하나 있었습니다, 벤츠가. 그것도 뭐 강남 이런 데도. 근데 요즘은 뭐 웬만한 어디 뭐 대기업만 다녀도 그냥 뭐 외제차 끌고 다니잖아요. 예, 그런 것들 보면은 뭐 그거 하나만 기준으로 가는 것도 아니고 여러 가지 기준으로 봤을 때도 그렇고 수치적으로 봤을 때도 그렇고 지금 뭐 인당 국민소득이 <clears throat> 일본보다 지금 뭐 높네 안 높네, 뭐 대만은 우리보다 추월했네 마네 이런 얘기 하는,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대만도 정치를 좀 잘하는 거예요. 예. 대만 정치가 뭐 후진적이네 마네 그런 얘기도 어쨌든 대한민국 국민들이 풍요롭게 살고 있으면 어, 선진 그 잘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그게 이제 보편적으로 다 잘 살고 있느냐 또는 뭐 이런 게 또 이제 그 다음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대한민국 정치의 가장 핵심적인 어떤 보면 선진적인 선진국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어, 제가 이제 정치학을 전공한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쨌든 잦은 정권 교체는 좋은 겁니다. 국민들의 입장에서는 정권 교체가 자주 일어나고 그럼으로써 어떻게 보면 민주당이 됐다가 뭐 국민의힘이든 뭐 자유한국당이든 뭐 이렇게 되면서 보수 진보가 자꾸 이제 가, 바뀌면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 자유, 자, 자유로운 평화로운 정권 교체가 있다는 자체만으로도 이미 선진국이에요. 이 평화로운 정권 교체 자체가 상당히 어려운 겁니다. 이 권력이라는 것은 어, 가졌을 때와 놓쳤을 때가 자유롭지 않은 나라가 거의 전 세계 구십 퍼센트예요. 어, 미국 정도 되는 겁니다. 미국이라는 나라가 지금 공화당에서 민주당, 민주당에서 공화당 바뀌었다고 해서 나라 막, 뭐 망가지고 혁명 나고 이러지 않지 않습니까? 근데 뭐 밑에 멕시코만 가도 그렇고 남미, 또는 저 동남아시아, 어, 심지어 유럽 같은 데만 가도, 남유럽 이런 데만 가도 평화로운 정권 교체라는 것이 그렇게 쉬운 것이 아닙니다. 음. 일본은 그게 두려워가지고 아예 자민당 독재가 칠십 년 독재라고 있잖아요. 예, 자민당이 계속 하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뭐 북한이라든지 중국이라든지 또는 뭐, 어, 어디예요? 러시아 이런 나라들은 일단 그 나라 지도자들이 정치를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정권 자체가 평화로운 정권 교체라는 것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 일단 의문이지 않습니까? 예. 일당 독재를 한다든지 누가 독재를 한다는 거는 국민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쨌든 불행한 일이에요. 예. 왜? 어, 일단 부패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둘째는 이제 뭐냐면 아무리 이제 뭐 박정희 때는 우리가 이제 못 살고 그랬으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약간 뭐 한국형 민주주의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 아무튼 독재라는 것은 국민의 의사가 제대로 던-, 전달되지 않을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예, 왜? 뭔가 이거 오래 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 관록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뭐 이, 내가 이 나라를 이만큼 이끌었는데 너희들이 나한테 감히 이런 얘기를 해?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든지, 뭐 일본의 자, 자민당의 총수들이 아, 이거 아래 것들이 마-, 말이야, 어? 뭐 국민들이 뭘 한다 그래. 우리가 이 나라 다 만들었어. 어? 일본이라는 나라를 우리가 만들었지 지들이 만들었어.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 왜? 어쨌든 일본도 못 살다가 잘 사라진 거예요. 예, 못 살다가 잘 사라진 겁니다. 뭐 핵폭탄 두 대 맞고 전 국민, 전 국가가 초토화됐을 때, 어, 그 나라 지-, 리더들이 또 열심히 해서 이만큼 이루어낸 겁니다. 물론 옛날에도 잘 살았지만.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런 어떤 선진국이라고 생각하는 우리 일본마저도 자유로운 정권 교체가 이루어지는 것이 쉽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면 뭐, <clears throat> 그 뭐 조선시대 붕당 정치라든지 이런 것들도 솔직히 어떻게 보면 뭐 그게 당파 싸움이라고 얘기하는데, 어, 국민들 입장에서나 평민들 입장에서 봤을 때 양반 기득권들이 서로 싸우지 않고 만약에 서로 손을 잡고 서로 만약에 화합을 했다고 세보십시오. 어, 평민들을 얼마나 쥐어짰겠습니까? 당파 싸움이란 것은 좋은 거예요. 예, 오히려 안 좋은 것은 뭐냐면 칠십 년 세도정치 이런 게 안 좋은 겁니다. 안동권 씨 세도정치 뭐 이런 게. 예. 안동권 씨가 몇십 년씩 해먹고 이게 안 좋은 거지. 소위 얘기해서 그 안동권 씨란다. 안동 김 씨. 예. 안, 안 좋은 거지. 이게 뭐 그 당파 싸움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좋은 거란 말이죠. 왜? 당파 싸움이라는 것이 많이 이루어짐으로써 국민들이 훨씬 더, 어, 뭐라, 뭐랄까. 그, 첫째는 일단 기득권의 수가 줄어들지 않습니까? 서로, 서로 많이 죽이고 하다 보면 모셔야 될 양반이 열 명인 것보다는 <laughs> 모셔야 될 양반이 다섯 명인 게 낫잖아요. 예. 그리고 아무쪼록 어쨌든 간에 서로를 서로 견제하려면 남의 얘기도 좀 들어주고 또 다른 평민들이라든지 이런 사람들한테 인기관리도 좀 했겠죠. 예. 이 국민들한테 뭔가 인기관리를 하려고 하는 모습 자체가 사실 좋은 거예요. 예, 좋은 겁니다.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어, 지도층이라든지 또는 어떤 뭐, 사, 뭐 우리가 지배계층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 그 사람들도 뭔가 고정되어 있지 않고 내가 지배하고 있거나 또는 내가 관리하고 있거나 내가 뭐 통치하고 있는 대상에 대해서 아, 신경을 쓰고 인기 관리를 한다는 건 좋은 겁니다. 예, 왜? 물론 인기에서 많이 퍼주고 뭐 이렇게 하는 이런 얘기를 한들 솔직히 많이 퍼줘도 결국은 국민 세금을 받아서 퍼주는 거기 때문에 나중에 국민들이 알아요. 어, 이거 내 거 세금 받아가지고 다 퍼주네. 이런 걸 알기 때문에 국민들이 예를 들면 아, 우리가 아프리카 수준의 그런 어떤 사람들이 아니라면은 대한민국 국민처럼 뭐 정말 교육열이 넘치잖아요. 이런 국민들이 어, 이런 국민들 참 지, 뭐 저기 통치하는 것도 어려운 잡입니다. 어, 우리나라 정치인들도 사실 대, 진짜 대단한 정신력이에요. 이 대한민국 국민들 이거 그게 녹록한가요? 예, 쉽지 않은 관리 대상자죠. 예, 이런 사람들을 어, 통치하면서 그 사람들 이해관계 다 맞춰가면서 그 이해관계 또 그 의견들 다 반영해 가면서 국정 운영한다? <clears throat> 상당히 어려운 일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제가 저도 정치학과 나왔지만 어, 정말 대한민국 국민 정도 수준의 국민들을 예, 의, 의, 뭐, 의견을 대리하고 어, 국정에 반영하고 또 행정부든 뭐 의회든 사법부든 내가 무슨 판결 내렸는데 막 와 달려들잖아요. 예, 옛날 뭐 우리가 뭐 저기 이디오피아나 이런 나라들 같은 경우는 막 무슨 판결이 난지도 관심도 없어요. 심지어는 같은 선진국이라고 하는 일본 같은 경우도 뭐 법원에서 방망이 때리고 또는 뭐 의회에서 무슨 뭐 통과되면 국민들이 정치에 관심이 없어요. 뭐 지들이 알아서 잘하겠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지들이 알아서 잘하겠지라는 생각이 많으면 많을수록 경제적으로 선진국일지언정 국민들은 정치는 후진국이라는 얘기입니다. 후진국이라는 얘기예요. 근데 실제로 보면은 미국도 우리보다 뭐 정치가 선진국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지 안 있을지 모르겠어요. 왜? 정치의 평화로운 정권 교체는 가능해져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국민들이 정치에 관심이 없어요. 일반 국민들이. 음. 일반 국민들이 대한민국 정, 정, 국민 정도의 관심을 가지면서 이, 이 양당이 어, 규모를 유지해 가면서 평화로운 정권 교체까지 하는 이런 정치 구조를 가진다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일입니다. 예, 상당히 어려운 일이에요. 뭐 우리가 유럽 정치라든지 영국 정치, 프랑스 정치, 독일 정치, 미국 정치, 뭐 일본 정치 참 많이 배웠습니다만은 그때 저희가 구십 년대 때 배울 때만 해도 그걸 선진국 정치라고 배웠습니다. 근데 지금 보면은 어, 우리가 배웠던 뭐 미국 정치라든지 일본 정치라든지 유럽 정치, 독일 정치라는 것이 과연 우리보다 나은 거에 대해서 지금 저는 솔직히 약간 의문이 있어요. 왜? 그 이후에 삼십 년을 대한민국 살아보니까 우리의 의견이 참 많이 반영되는 것 같아요. 일반 국민들의 의견이 참 많이 반영되고 있고 또 반영된 의견에서 또 더, 그것도 모자라서 더 서로 간에 자기들끼리 디베이트하고 있고 민주당이 낸 의견을 국민의힘이 디베이트하고 국민의힘이 낸 의견을 민주당이 디베이트함으로써 더 좋은 게 나올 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우리가 저희가 이제 학교 때 다닐 때만 해도 뭔가 정치인이라든지 또는 보좌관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은 그냥 맨, 일도 안 하고 맨날 술이나 마시고 다니면서 어디 뭐 막걸리나 마시고 다니고 서민들한테 이야기 듣고 이런 것만 하는 줄 알았는데 요즘 국정하는 거 보면요, 공부 진짜 열심히 합니다. 예, 뭐 보좌관이네, 행정관이네, 청와대 행정관 이런 사람들은요, 날밤새요, 날밤새. 요즘 같은 다 워라밸이 중요한 이 시대에 그 사람들은 정말 열심히 뭐 토요일도 그렇고 일요일도 나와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 <clears throat> 요즘 같은 것 같으면 제가 아, 이 정치라는 게 상당히 어려운 거구나라는 것을 아, 새삼 느낍니다. 대한민국의 정치가로서 또는 정치인으로서 대한민국에서 뭔가를 수행해 나간다는 건 머리가 상당히 똑똑해야 되는 부분도 있지만 아, 정말 장, 상당히 하드코어, 고난도의 노동력을, 아, 노동 어떤 을 투여해야 되는, 아, 본인이 희생을 해야 되는, 아, 그런 어떤 직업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즘에 보면 뭐 가장 믿기 힘든 게 국회의원이다 이렇게 나오는데 과연 그럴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솔직히. 저는 오히려 기업에 있으면서 느끼는 건데 국회의원보다 <laughs> 기업이 더 과연 더 깨끗할까 이런 생각도 솔직히 의문이에요. 예, 기업도 물론 훌륭하죠. 이, 이건희 이런 분들 얘기하는 것처럼 기업도 훌륭한데 아, 우리가 기업의 하는 행-, 의사 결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일반 국민들이 다 알고 있나요? 일반 국민들이 봤을 때 기업인들이 뭘 하고 뭘 하고 이런 걸 다 알고 있나요? 근데 정치인들은 다 알고, 알고 있잖아요. 네이버나 다음에 다 나오고 무슨 의원이 무슨 얘기하고 어떤 법안을 발의하고 별의별 얘기들을 다 알아요. 예, 그 사람들의 뭔 사전에 팔조만 일까지 다 압니다. 어? 대통령도 지금 자기 와이프 일이 뭐, 뭐 옛날 지금 영부인 일 가지고 전 국민이 다 알고, 어? 우리 이재명 당대표 같은, 민주당 당대표 같은 경우는 예전에 자기 형수한테 집안 싸움에서 욕한 것까지 다 전 국민이 다 알지 않습니까? 근데 뭐 소위 얘기해서 우리가 한 삼십 대 그룹, 오십 대 그룹 밖으로 넘어가면, 예, 그 사람들 기업인들이 뭘 했는지 알고 있습니까? 모르지 않습니까? 예. 한마디로 얘기하면 우리가 투명성, transparency라고 그러죠? 예. 투명성이라는 것이 가장 어떻게 보면은 이제는 중요한 덕목으로 떠올랐어요. 이십일 세기는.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대한민국 정치, 아, 과연 사류일까? 아, 저는 그렇게 생각, 얘기하기엔 너무나 그 우리나라 정치가 transparency 안에 들어가 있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 투명하다는 것 자체가 이미 선진국인 겁니다. 그게 이미 되게 어려운 겁니다. 내가 뭘 하고 있는 걸 남이 다 보고 있어. 이것만큼 어려운 게 어디 있어요? 예, 내가 하는 거를 다 보고 있다. 이거 고-, 정말 고문입니다, 고문. 예. 근데 이제 이 모든 어떤 기업이라든지 이런 걸 보면은, 어, 그 정도까지의 transparency를, 어, 했, 어, 요청받지도 않고 본인들이 생각도 안 해요. 막 카카오 같은 거 보십시오. 일반 공공기관이었으면 벌써 잘렸어, 저거. 근데 지금 뭐 기업이니까 뭐 그럴 수도 있겠지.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가 넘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카카오는 뭐 네이버도, 네이버도 뭐 몇, 몇 조짜리 뭐 기업을 샀는데 뭐, 어? 유튜브 가격, 유튜브의 인수 가격으로 샀다는데 아무튼 뭐 벼룩시장을, 그러니까 뭐 미국판 벼룩시장이라죠. 그런 거 만약에 세금으로 샀으면 난리 났을 거 아니에요? 예, 근데 이제 그거를 뭐 주주의 돈이든, 주주의 돈도 결국은 어떻게 보면 다 국민들의 돈일 텐데, 아무튼 사기업은 그만큼 의사, 의, 의사 판단이라든지 결정이 그만큼 어떤 obligation, 그 의무나 이런 것들에 좀 자유로워요. 예. 어? 어떤 그런, 아, 그리고 강행 규정이 상당히 자, 자유롭고, 법, 법률에 자유롭고, 예, 이런 게 자유롭단 말이죠. 그래서, 어, 제가 봤을 때는 대한민국 정치, 음, 절대 사류 아니고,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일류급에 가깝다. 특히 노무현 이후부터 봤을 때는, 어, 심지어는 지금 촛불로 국-, 대통령이 탄핵까지 되고 뭐 이런 와중에 또 됐을 때도 그 탄핵됐다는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탄핵이 됐는데도 평화로운 정권 교체가 이루어지고 군부 쿠데타 같은 것이 일어나지 않고 계엄령 같은 게 선포되지 않고 그것도 헌법재판소라든지 사법부나 사, 사, 사법부 입법 행정이 서로 견제를 하면서, 어, 그 정치가 유지되고 국가가 혼란되, 국기가 혼란되거라든지 국정이 문란되지 않는 이런 상, 상태. 예. 이 상태가 저는 정말 가장 최베스트한 상태라고 생각하는데 지금이 딱 그런 상태인 것 같습니다.
그런 상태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지금 당대표 이재명 대표 구속되고 이런 게 이럴 때 또 구속됐다 그래서 어 잘못되는 게 아니라 당대표가 구속될 수도 있다는 거에 대해서 어 바로 민주주의가 잘 성숙돼 있고, 구속됐다고 해서 들어갔다고 그래서 이, 이 민주주의가 갑자기 막 뭐, 뭐 나라가 뭐 흔들린다든지 그런 전, 전혀 그런 일이 없어요. 다음 당대표가 또 있습니다. <laughs> 다음 당대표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누구든 다음 대타가 있다는 거, 다른 얼터너티브, 대체제가 있다는 거, 이게 바로 대한민국 정치가 아, 미래가 있다는 얘기고, 어, 소위 얘기해서 이, 삼 류는 아니라는 얘기가 바로 그런 걸 의미하는 거예요. 예전에는 대체제가 없었어요. 누가 대신 뭘 할 사람이 없었던 거죠. 이 키우지 않았든, 뭐 수준이 안 돼서 없었든. 근데 지금은 국민의힘 당대표 할 사람 널렸습니다. 듣보잡했던 이준석 대표 같은 사람도 당대표가 됐고, 예, 이제 하던 사람이 계속 하는 시대가 아닌 거예요. 민주당도 마찬가지죠. 예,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평화적 정권 교체 가능하다. 그리고 transparency, 국민들이 모든 걸 다 알고 있다. 예. 예, 정권 교체가 그냥 이루어졌는데도 평화롭다. 그리고 정당, 정상 운영이, 정당 운영이 가장 여론에 또는 언론에, 아, transparency의 근간에서 아, 투명하게 어떻게 보면 유지되고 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마지막으로 대체제가 있다는 거. 예, 얼터너티브가 있다는 거죠. 어, 얘 말고 다른 사람 또 있다는 거예요. 이게 보, 이게 보면은 삼박자가 딱 이루어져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또 정치가 밸런스를 맞고, 이게 바로 대한민국 정치의 가장 핵심적인, 예, 장점이 아니겠나 싶습니다. 그래서 투명하고, 예, 평화로운 정권 교체, 예, 어? 그리고 대체제가 있다. 이 세 가지. 이게 바로 대한민국 정치의 일 등, 일류급이 아니냐. 저는 오히려 요즘에 그래서 뭐 비티에스라든지 뭐 이런 것만 일류가 아니라 대한민국 정치도 이 정도면 일류 아닐까? 이런 생각을 제가 해보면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말씀을 드려봅니다.